주목해주세요. 농업교육 소식을 한 번에 보고 싶다면 농업교육소식 십육 호 지금 바로 보러 가실까요? 챕터 일. 먼저 예비농부터 전문농까지 단계별 농업교육 사업을 보겠습니다. 농업계의 미래를 여는 길. 미래농업선도 고등학교와 영농창업특성화 대학교에서는 엔씨에스 기반 및 실무 중심 교과, 다양한 실습 프로그램 등을 통해 이론부터 실습 및 연수까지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첨단기술 공동실습장에서는 시설원예, 노지, 과수, 축산, 특작 등 다양한 품목별 첨단 아이씨티 시설에서 전문적인 영농기술과 함께 수준별 현장 교육을 지원합니다. 베테랑 선도농업인의 노하우로 경험을 쌓는 현장 실습교육 더블유피엘도 있죠. 더블유피엘은 선도농업인이 자신의 농장에서 후발 농업인에게 품목별 최신 영농기술과 경험을 직접 전수하는 현장 중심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문 농업 경영체를 육성하고 농업 투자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민간 전문가가 진행하는 농업 경영 컨설팅이 있습니다. 챕터 이. 농업교육 속 별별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실시간 참여형 화상교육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강사와 자유롭게 대화하며 필요한 부분을 즉시 배울 수 있는 원포인트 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농업교육포털 앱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이제 핸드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농정원에서 개발한 스마트농업 기술 역량 교육맵을 통해 교육과정 컨설팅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카이스트와 충남대학교가 협력하여 운영 중인 그린업 프로그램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농업과 기술의 융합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로 농촌 지역 청소년 칠십 명이 뉴질랜드 연수를 떠났습니다. 어학실력 향상과 다양한 문화체험을 위한 특별한 기회가 제공되었습니다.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미래농업 인재 양성을 위해 전국의 실습장 여덟 개소가 새롭게 지정되었습니다. 실습을 통한 현장 중심의 교육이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청년 여성을 위한 농촌 체험 프로그램 시골언니 프로젝트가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농촌에서의 다양한 체험 기회를 통해 청년 여성들의 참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업계의 혁신을 이끄는 신지식 농업인 선발도 한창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기대되는 농업 리더들의 활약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농업교육 속 별별 뉴스였습니다. 챕터 삼. 이달의 농업교육과정 추천 코너. 이번 주제는 스마트팜인데요. 영농 단계별로 마음에 드는 교육을 골라보세요. 스마트팜 구축 과정부터 온라인 실습교육, 축사 데이터 활용, 딸기 재배 노하우까지 스마트팜 교육을 집에서 편하게 받을 수 있다니 완전 럭키비키잖아요. 챕터 사. 여기서는 농업교육 우수 사례를 봐볼까요?
첫 번째 사례, 첨단기술 공동실습장 교육사업을 통해 발달장애인 대상으로 스마트팜 첨단기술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교육생 특성을 고려하여 표고버섯 재배기술을 중심으로 맞춤형 전문교육을 진행하고 설계 및 창업을 위한 특화 프로그램이 운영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 농업인 학습공동체 교육사업을 통해 제주 청년농업인 팔 인이 뭉쳐 모다정 귤타게를 만들었습니다. 감귤 재배기술을 키워서 생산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교육이 운영되었는데요. 가장 고민이 많을 시기일 청년농업인들의 창창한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챕터 오. 알아두면 쓸모있는 농업 안전상식, 알쓸농안. 이번 알쓸농안에선 여름철 농작업 요령과 건강관리 방법, 농약 중독사고 예방, 폭염 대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챕터 육. 알아야 손해를 피한다. 사례로 알아보는 농업상식. 첫 번째 사례, 잘못된 농약 사용법으로 피해를 입었어요. 두 번째 사례, 옆집 농가에서 물이 흘러들어오는데 옆집은 아무 조치도 안 해요. 세 번째 사례, 옆집 나무를 잘랐다가 고소당했어요. 네 번째 사례, 납품한 사과가 한참 후에 반품당했어요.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농업교육포털에서 교육 안내, 농업교육 소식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농업교육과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을 챙기러 가보시죠.